네, 아우디 a7 오십 tdi 콰트로 모델입니다. 사실 에이 세븐은 디자인, 아우디는 이 에이 세븐이 중심인 것 같아요. 과거에 씨엘에스, 비엠더블유, 그랑쿠페 이런 차들이랑 경쟁을 했는데 세 차 중에 각자 나름대로의 그 특징이 있었고 지난 세대 때 경쟁은 치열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완전히 끝난 거 아닌가? 벤츠 씨엘에스가 와, 그 전 세대보다 전혀 예쁜 걸 모르겠더라고요. 약간 호불호가 갈리게끔 나와서 이제는 이 fastback 형태 쿠페형 세단, 사 도어 쿠페형 세단의 승자는 아우디 에이 세븐이 아닌가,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너무 예뻐요. 얘네들은 그냥 철, 알루미늄 이런 것들을 그냥 가지고 노는 회사, 그리고 조명회사 뭐 이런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아름다운 엘이디 조명과 캐릭터 라인을 시작으로 자동차를 만드는 디자인 정말 끝판왕. 근데 점점 아우디가 현대와 좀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네, 맞아요. 아우디에 있던 디자이너들이 현대로 왔잖아요. 처음에 피터 슈라이어, 루커 동커볼케 이런 분들이 현대에 와서 차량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거 보고 뒷모습 보고 어 뭐야, 아반떼랑 이렇게 비슷하지? 물론 여기서 좀 화가 나신 분도 계시겠지만 뭔가 비슷하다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어쨌든 냄새가 난다 이거죠. 요즘은 쿠페형 세단 말고 그냥 세단들도 이렇게 fastback 형태로 떨어지는 차들이 나오죠. 지 팔십이 대표적이죠. 이 뒤에 엉덩이 부분이 사실 이렇게 봤을 때 지 팔십이랑 좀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차들, 쉽게 말해서 요즘 차들은 세단들도 다 이렇게 쿠페형으로 뽑다 보니까 큰 차별성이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에이 세븐은 에이 세븐이다. 좀 더 넓고 좀 더 낮고 좀 더 날카롭게 이렇게 내려간 모습이 확실히 정통은 다르다, 뭐 이런 느낌을 딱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뒷모습에서 확실하게 드러나죠. 정통적인 쿠페형 세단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 이 테일 램프 라인은 예술이에요. 이건 진짜 밤에 봐야 되는데 낮에 봐도 정말 예쁜 엘이디 테일 램프입니다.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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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기가 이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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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이렇게 길게 쫙 흐르는, 이거 아우디가 원조잖아요. 지금 차들이 따라하고 있는데 이 원조를 따라할 수 없어요. 이 길게 쭉 뻗어나가는 이 테일 램프 방향지시등 너무 이쁩니다. 특히 이 엉덩이 라인. 그리고 여기는 머플러가 없습니다.
머플러가 없고 그냥 머플러, 아, 멀리서 보면 이제 머플러 팁처럼 보이는데 아니에요. 그냥 크롬 라인이고 머플러는 저 바닥에 있습니다. 네, 앞쪽에도 이렇게 지시등이 흐르도록 나오는데 이게 커지고 넓어졌고 요 방향대로 가는 게 아니라 일자가 쫘자자자자자 가는 이 느낌 아름답네요. 조명회사 인정. 대박. 피렐리 피제로 이십 인치가 들어갑니다. 이오오사공 이십 인치. 이 차급에 딱 맞는 것 같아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이 에이 세븐에 딱 어울리는 그런 사이즈 같고 휠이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 휠입니다. 전면부에 이 아름다운 모습을 약간 해치는 구성 요소가 있는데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기에 레이더 장치, 이게 진짜고 얘는 가짜라고 하는데 이 플라스틱으로 된 레이더 장치가 어, 뒤에 숨겼거나 로고 안으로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뭐 현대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으니까 갑툭튀가 됐죠. 이 그릴 전체적으로 좀 복잡한 모습이 나요. 그냥 좀 심플해야 되는데 세련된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요것도 그렇고 요 큰 센서도 그렇고, 네, 이게 조금 아쉽네요. 저희 같은 하수가 뭐 알겠습니까? 그냥 이 디-, 최고의 디자이너들이 만든 차인데 뭔가 <laughs> 이유가 있겠죠. 근데 좀, 아, 뭐랄까 좀 어지러운 그런 느낌이 나요. 뒷좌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 식스랑 똑같습니다. 요 뒤에 터치 스크린이 있는 공조 시스템 조절 장치가 있고 안락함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차는 확실히 고급차라는 느낌이 딱 나고 헤드룸이 그렇게 답답하지 않을 정도로 돼 있긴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시트 각도인데 이 시트 각도가 편안한 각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장거리 여행 시에 그렇게 편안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불편하고 허리가 좀 아플 것 같아요. 그리고 허벅지를 받칠 수 있는 부분도 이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헤드룸은 키 큰 사람에게는 조금 답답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봐서 성인이 느끼기에는 뒷좌석이 그렇게 편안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다섯 명이 탈 수가 있어요. 씨엘에스는 사 인승이잖아요. 얘는 오 인승으로 다섯 명이 탈 수가 있는데 다섯 명이 탈 수 있는 오 인승이긴 하지만 여기 앉으신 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고요, 확실히. 그리고 팔걸이가 있는데 이게 조금 고급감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냥 평범한 팔걸이, 컵홀더 있는 팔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디테일이 조금 아쉽다. 뭐 고-, 앞좌석에 앉았을 때는 넓은 느낌이 나요. 그래서 대형차라는 느낌이 확실히 나고 에이 식스, 에이 에잇이랑 비슷한 그런 구성이에요. 딱 봤을 때 화면이 세 개인 느낌. 계기판, 센터 fascia, 그리고 그 밑에 에어컨 공조 버튼, 어, 공조 화면까지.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에이 식스 때도 그런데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지금도 오면서 온도를 맞추는데 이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세게 눌러야지 이제 터치식으로 되고 보면서 눌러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서 좀 안전에 좀, 어, 취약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쪽에 원래 좀 공간 활용을 해서 핸드폰을 무선 충전한다든지, 어, 여기 암레스트와 같이 또 이제 제이의 수납 공간이 되면 좋은데 이렇게 만들어 놔서 조금 그런 부분에 불편함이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수납 공간이 있긴 있어요. 아주 적어요. 그리고 핸드폰 충전기가 있는데 수납 공간적으로는 굉장히 적어요. 제가 높낮이가 좀 조절이 돼서 팔걸이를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요런 장점이 있지만 수납에 대해서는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도 수납이 됐었으면 하는 아쉬운 바람. 왜냐면은 조금 화면을 조금 올렸어도 된다고 보거든요. 화면을 좀 올리고 공조를 옆으로 놓다든지 좀 다르게 넣었어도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어, 수납에 불편함을 준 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 기어 노브, 기어봉, 요 스위치도 적당히 딱 크기가 딱 좋습니다. 근데 점점 이렇게 버튼식 또는 각진 형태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정통적인 요 잡이, 요거 요거 긴 거 있죠, 봉. 이게 없어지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아, 이게 있으면 이게 좋지 않나? 좀, 음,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 네, 요렇게 생긴 거. 그래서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에 버튼이 딱 엄지손가락으로 누를 수 있고, 파킹은 쉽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내리는 거, 위로 올리는 거 위화감 없습니다. 그리고 얘, 어, 아우디 에이 식스 때도 놀랬는데 요거 쓰리디 기능 아시죠? 요거 요거 요거. 와, 요거 진짜 훌륭해요. 요거 괜찮아요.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이렇게 가. 근데 그게 나와요. 이거 어디서 찍는 거야? 주변에 카메라가 있는 것 같아, 느낌이. 그 화면에 내비게이션 나오는 것도 굉장히 시인성이 좋기 때문에, 어, 운전할 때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얘는 우리나라에 두 가지 모델이 나오거든요. 가솔린, 디젤. 과거에는 트림이 여러 가지 있어서 내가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단일로 나옵니다. 가솔린 하나, 디젤 하나, 둘 다 브이식스 육 기통 싱글 터보가 들어가죠. 마력이랑 토크가 좀 차이가 나요. 가솔린이 삼백사십 마력 정도 나오고 디젤은 이백팔십육 마력 정도. 근데 토크는 가솔린이 오십 점 일인가 그럴 거고 디젤은 육십삼 점 이. 이 압도적 토크감으로 초반 가속력이 기가 막힙니다. 근데 얘가 좀 신기한 게 그냥 정숙성도 정숙성이지만 이 부드러움이 묵직한 자동차 대형 세단 가솔린 타는 그런 느낌? 굉장히 부드럽고 처음에 약간 살짝 밟으면 굼뜬 느낌 나는데 그거는 아직 이게 길들여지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역시나 안 좋은 노면을 달리거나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아우디 전자식 댐핑 조절 장치가 있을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 노면 상태에 따라서 제어를 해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우디는 저는 좀 이 승차감을 표현을 할 때 벤츠는 안정적이고 비엠더블유는 날카로운 느낌, 스포티한 느낌, 아우디는 좀 우아한 느낌 납니다. 네, 이렇게 넘어도 끝! 한 번 넘고 끝! 아, 한없이 부드럽습니다.
이 아우디만의 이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에이 세븐은 딱 탔을 때 느낌이 중형급 이상의 그 대형급에 가까운 그런 느낌. 차가 넓어서도 그런 느낌이 나지만 주행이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이 나요. 네 바퀴가 착 달라붙어서 안정감이 있다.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얘는 사십팔 볼트 배터리가 좀 엔진에 도움을 주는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배터리가 쉽게 말해서 좀 큰 게 들어가고 그게 구동에 약간의 도움을 줍니다. 하이브리드랑은 좀 다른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아우디에서는 하우, 하이브리드라는 말을 붙이지 않죠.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처음에 출발할 때 조금 더 부드럽게 출발하는 거, 그리고 연비 향상을 시켜주는 부분, 뭐 이런 부분들로 도움을 주겠죠. 그래서 엔진도 무겁고 차도 크고 무거운 상태예요. 근데 연비가 디젤이 뭐 십 킬로미터, 공인 연비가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거 보면은 그런 부분이면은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때문에 그런 거 같고요. 아무래도 장거리를 오래 갔을 때 운전자와 동승자는 편하겠지만 뒷좌석 사람까지 완벽하게 편할 것 같지는 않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지 팔십을 얼마 전에 리뷰를 했었죠, 신차로는. 그리고 이제 에이 세븐인데 거의 얘는 두 배란 말이에요. 구천만 원이 넘어가니까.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우디의 감수성, 그리고 이렇게 뭔가 우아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있는데 지 팔십 좋아요. <laughs> 지 팔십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이 소음 차단 부분, 정숙성, 차음 글라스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온갖 방음 처리가 돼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아 물론 이게 시끄럽다는 게 아니에요. 정말 좋아요. 스포츠성 타이어, 피렐리 피제로가 들어갔는데도 정숙해요. 그러니까 조용해요. 근데도 그 지 팔십이 개인적으로는 좀 아른아른 거립니다. 그 가격에 오천만 원대에 현대가 이렇게 잘 만들었나 이런 생각이 뭐 요즘 뭐 이슈가 있어서 좀 또 까이고 있는데, 근데 제네시스 지 팔십 훌륭해요. 아, 에이 세븐을 얘기하면서 왜 지 팔십 얘기를 자꾸 하냐 하는데 어, 비교 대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핏 옆에서 봤을 때 생긴 것도 좀 뒷모습 좀 비슷했고, 근데 이 역시 스티어링 휠의 아우디 마크랑 네, 그 아우디 마크 그리고 디자인 훌륭하죠. 주행 느낌 아주 좋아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과거에 그 아우디 에이 세븐을 처음 봤을 때 그 감동, 진짜 씨엘에스 필요 없다, 육사공 필요 없다, 그냥 only 에이 세븐이다. 근데 그런 감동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옛날에 그 감동이 안 생기네. 타보세요. 좋긴 좋아요. 감동은 좀 덜하다. 네, 총평해드리겠습니다. 에이 세븐 어, 승차감도 괜찮고 패스트백, 쿠페형 세단의 아름다운 실루엣을 갖고 있는, 아름다운 디자인을 갖고 있는 패션카로도 충분하고 성능 좋습니다. 역시 삼 점 영은 모자람이 없죠. 토크, 마력 전부 다 훌륭해서 모자람 없고, 가족이 탈 수 있는 패밀리 세단으로 아름다운 일억 미만의 자동차라고 이제 평을 해주고 싶고요. 그렇게 특별하게 단점이 없습니다. 큰 단점이 없다는 거는 굉장히 무난하고 좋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a7 가족이 있는 분들, 그리고 멋진 차가 필요하신 분들 추천을 해드리고 싶네요. a7 좋은 차입니다. 아, 이거는 불편해. 아, 난 그냥 내비는 진짜 핸드폰으로 할래. 이거 너무 불편해. 아, 이거 뭐야 이거. Frameless가 사실은 예술이죠. 그리고 이게 앞뒤로 다 frameless라는 게 닫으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네. 기술력인데, 네. 디자인 쪽으로도 완성도가 높고 너무 예쁘고. 네.